원하시면 two coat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저는 오늘 one coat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경화를 닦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큐어링 이십 초 할게요.
컬러는 꼭 이 컬러로 안 하셔도 되고요. 저희가 나눠드린 프린트에 보시면 컬러가 다 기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따로 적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별도의 테크닉이 없이 그냥 이렇게 터치만 할게요. 자, 십이 번 제가 일 번 터치할게요. 터치, 팔 번도 터치. 대신에 밑에 있는 하얀색 베이스 컬러가 어느 정도는 보일, 보일 만큼만 덮어주세요. 이렇게 한 뒤에 큐어링 이십 초 하겠습니다.
저는 가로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똑같이 별도의 테크닉이 없이 다른 브러쉬를 사용하지 않고 웬만하면 젤의 양을 많이 덜어주세요. 자, 가로로 진행을 할게요. 그냥 붓 결만 남도록 이렇게 세 번 진행을 했습니다. 세로로 진행.
가 큐어링을 가 큐어링을
큐어링을 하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이렇게 붓결만 남도록 이 아트의 경우는 지금 제가 여태까지 한 것처럼 그냥 자연스럽게만 하시면 돼요.
진행을 하고 큐어링을 할게요.
똑같이 뭐 직선을 예쁘게 그리고 똑바로 그리고 그러실 필요 없거든요. 이렇게 샤넬 체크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그냥 요렇게 툭툭툭 얹을게요. borderline을 할 때 조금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얹고 큐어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색상을
입자가 많이 고운 편이라서 나중에 top gel로 오버레이를 하실 때도 따로 위에다가 클리어나 이렇게 안 하셔도 되거든요. borderline을 딸 거기 때문에 베이스보다는 top gel이 훨씬 안정적이겠죠. 는 메가 top gel을 사용해서 믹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짝이 글리터라서 borderline을 예쁘게 지키지 않으셔도 돼요.
대부분 작업하실 때 빠른 작업하시니까
자, 화려한 거 좋아하시면 빼곡하게 채워주시면 되고요. 사실상 글리터 자체가 많이 블링 블링하기 때문에 많이 안 하셔도 반짝반짝 할 거예요. borderline을 어느 정도 쉽게 하시고 음, 브러쉬에 남아있는 글리터를 그냥 바탕에 한 번씩만 이렇게 칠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큐어링을 하겠습니다.
마무리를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번에 메가 top이랑 메가 베이스가 이렇게 새롭게 나왔어요. 저희 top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저희 제품 써보신 분들이 조금 묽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었거든요.
조금 빠르시긴 하는데 이거
근데 이번에 저희가 첫 번째 아트 같은 경우에는 브러쉬 그냥 가지고 바로 느낌 살려서 하는 아트이기 때문에 댁에 가셔가지고 한 번씩 해보셔도 빠르게.